논술 전형의 의미, 논술 전형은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냐. 먼저 우리가 이제 주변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정보들을 얘기할게요. 우선 논술 전형이라고 하면 어떻게 학생들을 뽑는 전형이냐. 논술 전형에 필요한 전형 요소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기억하세요. 첫 번째, 당연히 논술시험. 논술시험 점수. 두 번째, 내신 성적. 논술 전형에 내신 성적 들어갑니다. 세 번째, 수능 최저학력 기준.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학생들을 선발하는 전형을 논술 전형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논술 전형에 내가 지원을 하기 위해서 여러 정보들을 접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대학교 입학처에 들어가서 모집 요강을 직접 살펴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인터넷에 많은 사람들이 정리해둔 자료가 있습니다. 그 자료들을 제가 직접 검색해서 찾아볼 수도 있는데, 검색해보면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숭실대학교 하나, 잘못 눌렀습니다. <laughs> 숭실대학교 논술 전형을 하나 예로 들게요. 자료를 숭실대학교 논술 찾아보면 이런 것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아, 논술 전형은 이렇다라고. 자, 첫 번째로 여기에 적힌 내용들 중에 필요가 없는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 전혀 보지 않아도 되는 정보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뭘까요? 정보를 받아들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중에 두 번째, 전형 요소 및 반영 비율, 이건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예를 들어 그 이유는 많이 들어보셨으리라, 보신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하는데, 논술 전형에는 이제 논술 점수하고 내신 성적을 합산해서 선발을 합니다. 6대 4일 때도 있고 7대 3일 때도 있고. 그런데 실제로 모집 요강을 들여다보면 내신 성적의 실질 반영 비율이 너무나도 낮습니다. 상식 이하로 낮습니다. 예를 들어서 1000점이 총점이다 생각하면 논술이 600점, 내신이 400점 들어가는 거예요. 내신이 400점이면 우리 상식선에서는 이렇잖아요. 1등급이 400점 받고 2등급이 350점 받고 3등급이 300점 정도 받아야 40% 반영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어떻게 반영이 되느냐? 1등급이 400점 받고 2등급이 399점 정도를 받습니다. 3등급이 398점 정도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차이가 없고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60대 40이냐, 70대 30이냐, 80대 20이냐, 100대 0이냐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부 다 그냥 논술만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지만, 여기 위에 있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이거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논술이랑 수능이 몇 대 몇으로 반영되는 게 아니라 이거 못 맞히면 그냥 100% 탈락인 거예요. 기본적으로 만족해야 될 요건이기 때문에 최저학력 기준 충족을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내가 이걸 충족할 수 있다면 당연한 얘기지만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대학보다는 있는 대학을 지원하는 게 좀 더 유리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또 잘못 받아들이는 학생들이 있어요. 아, 나 2합 5 맞히니까 이거 여기 넣으면 합격하겠네? 또 그건 아니겠죠. 이건 기본적으로 만족해야 될 요건이고, 일반적으로 2합 5 정도면 절반 정도의 학생이 충족을 시킵니다.
논술 전형 경쟁률 들어보신 적 있나요? 논술 전형 경쟁률 보통 20대 1입니다. 낮으면 20대 1, 높으면 30대 1, 40대 1, 뭐 의예과는 100대 1을 넘어가죠. 20대 1이라고 치죠. 20대 1이라는 얘기는 10명을 뽑는데 200명이 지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200명 중에 최저학력 기준을 만족시키는 친구들은 100명 정도가 있는 거고, 그럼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200명 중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 100명을 이걸 충족시키는 100명 안에 드는 게 어려울까요? 이 100명 중에 실제로 논술로 합격하는 10명 안에 드는 게 어려울까요? 당연히 이게 어렵죠. 그죠? 이 최저학력 기준 맞췄다고 합격한 건 아니에요. 논술 시험을 잘 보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100명 중에 10등 안에 드는 게 그래도 200명 중에 10등 안에 드는 것보다는 좀 더 쉽겠죠. 그러니까 좀 더 유리하다라는 건데, 내가 이걸 못 맞추면 내가 걸러져 버리니까 또 그건 안 되는 거죠. 근데 맞출 수 있다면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대학을 지원하는 게 좋고, 맞출 수 없다면 이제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대학을 지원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논술시험. 그 중요한 전형 요소는 처음에는 세 가지라 말씀드렸는데 내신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두 가지입니다. 최저학력 기준과 수능 수리 논술시험. 수리 논술시험의 형식은 잘 알아둬야 내가 이제 시험을 준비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기본적인 정보들 해석하는 방법 먼저 알려드린 거고요. 이제 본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논술 전형의 의미를 알아보기 위해서, 그리고 방향이 헷갈리네요. 먼저 얼마나 많이 선발하는지 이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학생들이 대학에 입학하는 전형은 크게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정시 모집이 있고요. 정시 모집. 수시 모집이 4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학생부 종합, 학생부 교과, 그리고 논술, 여기 안 적힌 거 하나 있어요. 실기 위주 전형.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자연계열 학생들은 해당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뺐습니다. 그냥 실기 위주 전형은. 그래서 이렇게 4개로 나눠서 보죠. 정시 포함해서 종합, 교과, 논술 전형. 그리고 올해 이제 대학에서 학생들을 선발하는 대학이 4년제 대학이 196개가 있어요. 196개 대학에서 전체 선발 인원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학생부 교과가 압도적으로 많죠. 거의 절반에 육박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시랑 학생부 종합이 약 20% 정도 되고, <laughs> 논술 3.3%밖에 안 돼요. 되게 적죠. 근데 이렇게 적은 이유가 뭔지 알고 계시나요, 혹시? 왜 그러냐면 대학은 196개인데 논술 전형을 시행하는 대학이 몇 개 안 돼요, 실제로. 논술 전형을 시행하는 대학이 37개 대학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약 160개 대학은 논술 전형이라는 전형 자체가 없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하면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대학은 대부분 37개 대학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 37개 대학이 수도권 주요 대학이고요. <clears throat> 논술 전형 자체가 없는 대학들이 많기 때문에 인원이 이렇게 적어 보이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학생들은 나머지 160개 대학에 거의 관심이 없어요. 붙여줘도 안 간다 라는 대학이니까 학생들이 보통 관심을 가져야 되는 대학은 37개 대학입니다. 범위를 좀 좁혀보겠습니다. 범위를 수도권 주요 대학, 수리 논술 전형을 시행하는 37개 대학으로 좁히면 선발 비중이 대략 이렇게 됩니다. 학생부 종합 28.6%, 학생부 교과가 별로 없죠. 이게 낮은 대학이 되게 많아요. 학생부 교과가. 그래서 18.1%, 정시 모집 되게 많이 늘었습니다. 이거 올해는 약간 줄었는데 작년에 되게 많이 늘었어요. 작년에 여론이 정시를 확대해야 된다 여론이 많아지면서 작년에 정시가 많이 늘었고, 그래서 이제 37.4% 상위권에서는 많습니다. 논술은 12.1%, 이 정도면 꽤 해볼만 하죠. 그래서 주요 대학, 학생들이 가고 싶은 대학에서는 이 정도 비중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줄여볼게요. 그래서 대학 계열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자연계열, 인문계열, 예체능 계열. 예체능 계열에서는 논술을 거의 보지 않아요. 여기는 예체능 계열도 다 포함되고 인문 계열도 포함된 수치이기 때문에 자연계열에 대해서 자연계열로 축소를 해볼게요. 이 37개 대학 중에서 인문계열만 논술을 시행하는 경기대를 빼고 36개 대학 자연계열로 범위를 축소하면 이렇습니다. 자연계열에서 좀 더 많이 뽑습니다. 논술을. 그래서 논술은 15% 정도. 그래서 무시할 수 있는 인원은 아닙니다. 충분히 비중이 있는 인원이다 라고 할 수 있고, 보시는 김에 좀 더 볼게요. 의학계열로 축약을 해볼게요. 의학계열. 주요 대학 의학계열. 연가, 성중, 경, 아, 인, 고동. 의대, 치대, <clears throat> 약대에서는 선발 비중이 이렇게 됩니다. 즉 상위권에서는 절대로 낮지 않다라는 겁니다. 논술전형 선발 비중이. 그래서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대학에서는 논술 전형으로 적지 않은 인원을 뽑는다 이거고, 이때 이거를 잘 기억해 하셔야 될 게, 이게 27.4%, 20%, 14.9%, 36.7%니까 이 비율에 맞춰서 내가 시간 투자를 해서 공부해야 되겠다. 이건 전혀 아니에요. 그냥 내가 이 비율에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건 아니고, 대략적으로 한 10%, 뭐 7, 8%만 넘으면 내가 충분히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 이 정도로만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각각의 전형에 지원할 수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에 따라서 내가 이제 집중해야 되는 분야가 달라지는 거고, 요거 하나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위에 두 개, 학생부 종합, 학생부 교과, 얘네 둘이 합하면 48.2%, 한 반 정도입니다. 종합 교과가 한 반 정도예요. 그 다음 밑에 있는 정시 논술 합하면 50% 정도예요. 정시 논술 반, 반, 학생부 종합 교과 반, 반, 이 정도다. 이것만 기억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구체적인 의미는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논술 전형, 비슷한 수준 대학 중에서 논술 전형으로 좀 더 많이 뽑는 대학들 몇 가지 따로따로 보면 연세대는 16.7%, 건국대는 17.2%, 홍익대는 19.7%, 항공대 24%, 단국대 19.3%, 가천대 24.2%. 약수령 논술을 보는 대학이고요. 약수령 논술 보는 대학이 좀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서경대 24.6%, 고려대 세종캠퍼스 32.2%. 대학별로 조금씩 이렇게 차이가 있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의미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술 전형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이 있느냐? 다른 전형하고 먼저 비교를 해볼게요. 먼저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전형, 이 두 가지. 전체 비중이 한 50%를 차지합니다. 이 전형들은 내 성적의 많은 부분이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내신 성적이라는 건 1, 2, 3학년 종합하는 겁니다. 학생들이 3학년에 올라오는 순간 1, 2학년 성적은 이미 결정되어 있고 그건 지우개로 지우고 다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1, 2학년 때까지 3등급을 받았다고 쳐요. 내신 3등급을 받았는데 내가 의대를 가고 싶어요. 그럼 열심히 3학년 때 학교 시험 잘 준비해서 의대 갈 수 있을까요? 죽어도 못 갑니다. 그러니까 내가 3등급인데 좀 극단적으로 얘기해보죠. 3등급인데 3학년 때 진짜 내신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3학년 때 보는 모든 학교 시험에서 모든 과목에서 모든 시험에서 전교 1등을 다 찍었다고 치죠. 그러면 다 1등급이 나온 겁니다. 그럼 1하고 3의 평균은 얼마일까요? 2죠. 2. 근데 1, 2학년은 2학년이고 3학년은 1학년이에요. 평균을 내면 1, 2학년에 더 가깝습니다. 실제로 평균을 내면 2등급이 아니라 1, 2학년 평균 3등급에 가까운 2.33등급 정도가 나옵니다. 3등급을 받았다면 아무리 잘해도 맨날 전교 1등을 해도 2.33등급이 최대치예요. 의대는 못 갑니다. 그리고 실제로 내가 맨날 전교 1등을 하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미 내 성적의 많은 부분이 결정되어 있고 내가 조금 변화시킬 수는 있어요. 열심히 공부를 해서. 하지만 갈 수 있는 대학의 수준을 바꾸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막 드라마틱하게 막 갑자기 확 높아지거나 그러진 않고 조금 높일 수는 있겠죠. 그럼 내가 내신 성적을 확 올려야 조금 올라가는 거예요, 대학이. 그래서 내가 전체 모집 정원의 절반을 차지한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전형은 안타깝지만 내가 과거에 노력한 부분으로 이미 대부분이 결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내가 내신이 4등급인데 뭐 한양대를 가거나 이건 어렵다 이겁니다. 전교 1등을 계속한다 하더라도 그에 비해서 나머지 절반을 차지하는 정시모집 논술전형은 시험을 아직 안 봤습니다. 결정된 점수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따라서 내가 연말에 열심히 공부를 해서 시험을 본 다음에 점수에 따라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디든이라는 거는 내가 시험을 잘 봤을 경우에 정말로 어디든 갈 수 있는 겁니다. 정해진 점수가 없으니까. 따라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학생부 전형은 이미 정해져 있고 내신 잘 준비한 학생은 꾸준히 관리만 잘해주면 잘 갈 수가 있는 건데 정시 모집이랑 논술 전형은 정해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더 요걸로 정해진 대학보다 더 높은 데를 가고 싶으면 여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따라서 고3 학생들은 여기 집중해야 됩니다. 수능과 논술에. 자, 그러면 수능과 논술은 바꿀 수 있는 전형이다 말씀드렸는데 그럼 수능이랑 논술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말씀드릴게요. 수능에 비해서 논술이 가질 수 있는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수능의 경우에는 많은 학생들이 일정 수준 이상의 실력을 가지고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2년 동안 열심히 수능 공부를 했습니다. 내 성적이 몇 등급이 나오는데 이게 내가 공부를 안 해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열심히 해서 이 등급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3학년 때 열심히 한다고 해서 갑자기 점수가 확 올라가는 경우는 많지는 않다 이겁니다. 물론 올릴 수도 있습니다. 죽어라 열심히 하면. 그런데 지금까지 열심히 해서 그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많이 바뀌기는 쉽지는 않다는 겁니다. 내 실력이 이제 어느 정도 2년간의 공부를 통해서 많이 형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큰 변화를 기대하기는 쉬운 일은 아니다. 하지만 논술은 말이죠. 현 시점에서 대부분 학생들의 실력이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수능 1등급 받는 친구하고 수능 5등급 받는 친구하고 제가 첫 시간에 개강을 해가지고 수리논술 시험을 딱 봅니다. 받는 점수가 거의 비슷합니다. 둘 다 100점 만점에 7점 막 이렇게 받습니다. 현 시점에서 수학을 잘한다는 친구든 못하는 친구든 실력이 거의 없어요. 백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부하는 만큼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비교를 해드리면 달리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수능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이 달려왔습니다. 출발점인데 수능 같은 경우는 어떤 학생은 이만큼을 달려온 상태예요. 1, 2학년 동안. 어떤 학생은 이만큼을 달려온 학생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친구를 따라잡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현재 시점에서 이만큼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논술은 전부 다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점이 똑같기 때문에 좀 앞서 나가기가 쉽다 이거죠. 지금까지 내가 쌓아온 걸로 좀 불리한 부분이 거의 유불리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뒤집기가 훨씬 더 쉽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논술은 수학 한 과목이기 때문에 실제로 수능에 비해서 준비하는 시간이 훨씬 적게 듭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학생들 논술 준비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일주일에 6일 정도는 수능에 투자를 해라. 그리고 하루 정도 이하를 수리 논술에 투자해라. 그렇게 꾸준히만 공부해도 수리 논술은 충분히 대비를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뒤집기를 하기가 쉬운, 그러니까 논술 전형이 가지는 의미는 결국 이런 겁니다. 의미는 뭐 전체 비중에서 얼마 정도의 비중, 뭐 10% 정도를 선발하니까 10% 정도로 내가 논술로 합격할 가능성이 높다가 아니라 내신으로는 내가 갈 수 있는 대학이 딱 정해져 있는 상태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동국대를 내신으로 갈 수 있다고 나와요. 근데 나는 동국대가 아니라 한양대나 연세대를 가고 싶어요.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내신으로는 불가능해요. 가능한 게 수능이나 논술이 있어요. 근데 수능으로는 좀 어려워요. 가능성이 좀 낮아요. 근데 논술로는 그보다는 쉽다 이겁니다. 그래서 내가 갈 수 있는 대학의 수준을 높일 수 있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제 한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논술 전형의 일반적인 의미는 이렇습니다. 수리 논술 시험, 그리고 내신 성적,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학생들을 선발하는 전형이 논술 전형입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논술 전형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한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논술 전형이란 내신과 수능 성적이 좋지 않은 학생이 논술 실력만으로 대학을 갈 수 있게 해주는 고마운 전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논술 실력만으로 다른 거 보지 않고 이전까지 내신이 어땠냐. 예. 그래서 논술 전형이 가지는 의미는 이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두 번째 챕터.